안녕하세요. 천프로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도 비트코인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해볼 텐데, 어, 전일 영상에 올려드린 대로 코인들 전체적으로 시세가 어, 약세 흐름이 나온 상태입니다. 물론 지금도 어, 큰 뭐 약세 흐름이 조금 어, 나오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긴 한데 좀 약간 암울합니다. 어, 투자분들도 좀 가격이 올라가줘야 좀 이제 숨통도 트이고 이제 그럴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도 어, 탈출구는 항상 있습니다. 왜 탈출구가 항상 있느냐? 어, 우리는 또 이제 뭐 비트코인 선물이라는 또 다른 어, 투자 상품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하셔가지고 큰 수익을 내시면 어, 좋겠다라는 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개략적으로 어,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죠. 바로, 어, 바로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이제 십삼 일에 어, 예정이 돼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씨피아이 지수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이것도 어, 하루 동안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백악관 쪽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온 게 뭐냐, 어, 안 좋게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어, 증시 상황도 어, 하락세로 나오고, 당연히 코인도 증시 따라 어, 디커플링 되는 게 아니라 어, 증시 상황과 좀 약간 비슷한 흐름으로 어, 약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역시나 제가 이야기해드린 대로 이만 달러가 지금 현재 붕괴가 돼 있는 상태죠. 여기에 또, 어, 악재가 또 하나 있습니다. 물론 어, 어떤 악재냐 알고 계실지는 모르겠다만, 어, 독일의 어, 천연가스 기업이죠. 그 유럽, 어, 최대 에너지 기업 유니퍼입니다. 아, 유니퍼 악재가 지금 현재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왜 코인 시장하고 이제 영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료 화면을 살짝 보시게 되면 유럽 최대 에너지 기업 유니퍼 구제금융에 신청을 했다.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대로 어, 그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이랑 좀 약간 뭐 비슷한 어, 그런 상황이죠. 지금 러시아 쪽에서는요, 예, 푸틴 대통령이 독일로 지금 향하고 있는 천연가스 밸브를 전부 다, 어, 잠궈버릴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잠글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 잠그는 신용만 하더라도, 어, 증시 자체는 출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거든요. 이 유니퍼 악재가 왜 중요하냐? 어, 유니퍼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주식하고 이제 영향이 굉장히 클 건데, 왜 이걸 코인 시장에, 어, 적용이 돼가지고 악재로 이렇게 나오냐? 지금 유럽 최대 에너지 기업 유니퍼가 지금 파산 직전 구제금융에 신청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유럽 최대 기업도 지금 현재 구제금융에 신청을 했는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악재 부분들이 뭐가 있죠? 바로 이제 캐피탈사죠. 어, 다단계 형식으로, 어, 셀시우스가 먼저 이제 시초가 거의 다 됐죠. 그러면서 셀시우스 시초가 된 다음에 다단계 형식으로 캐피탈사들이 지금 파산 직전에 임박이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비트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투자자들한테 비트코인 투자를 받아가지고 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다단계 형식으로 대출에 대출에 대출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상환을 못 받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연쇄적으로 지금 현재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마저도 지금 현재 셀시우스 때문에 가격이 삼만 불대에서 지금 이만 불 이하까지 내려왔었던 하락세의 주범이었었는데 지금 잔챙이들, 소위 말하면 잔챙이들이 지금 현재 많이 안 나왔다라는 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거래소조차도 지금 현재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쿠코인 쪽 거래소가 지금 퍼드 형식으로 나왔는데 퍼드가 나왔다라는 것은요, 거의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이미 뱅크런 사태까지 예견을 해둔 상태에서 러쉬 작전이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세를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비트코인 선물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바이낸스 기준인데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누적 청산을 살펴봤을 때 바이낸스 비티씨죠. 지금 롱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오십칠 퍼센트 정도 좀 약간 압도적으로 청산이 많이 됐는데 이마저도 지금 현재 굉장히 타이트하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해, 어, 최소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 어, 연쇄적으로 지금 현재 반대매매 청산이 나가줘야만 그때 비로소 거의 이제 하락 저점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기타 다른 알트코인들은 전부 다 전멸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전멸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더리움도 뭐 마찬가지죠. 그나마 좀 약간 간신히 버티고 있는 그런 수정도, 어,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청산 물량이 더 나가줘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좀 간단하게 어, 기술적 흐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어, 사 일 연속 지금 현재 음봉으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여기에서도 이제 잘 살펴보시게 되면 거래량들이 지금 현재 한번 크게 나와준 이후에 거래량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낸스도 지금 현재, 어, 이벤트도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죠. 역시나 제가 이야기해드린 대로 어떤 상황이냐, 바이낸스 현물 이벤트는 결국에는 설거지 장세다, 아, 이렇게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여기저기 이제 뭐 톡방이라든지 그다음 뭐 텔레그램방 뭐 투자자분들 많이 모여있는데 보시게 되면 지금 나름대로 좀 약간 기대를 했는데, 물론 거기에서 수익을 본 투자자분들도 있습니다. 수익을 본 투자자분도 있는데 백에 열 명도 안 되라는 거죠. 백 명 중에 열 명도 안 되는 그런 비율이기 때문에 거의 다 다시 또 이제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예요. 좀 약간 안타깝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좀, 어, 해야 될 건데, 어쨌든 뭐 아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만 팔천 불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거든요. 그런데 실시간 제가 방송 소통을 하고 있는 곳에서는, 어, 움직임을 포착을 하고 나서 여기에서 끝이다, 이만 이천 불까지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갈 것이다. 왜냐? 무언가 호재가 있어야 가격적인 측면을 이렇게 끌어올려 줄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지금 현재 바이낸스 거래소가 바이낸스 거래소 현물 이벤트 이거 호재 이거 하나밖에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단기적인 만 구천 불에서 이만 이천 불까지 올려놓은 겁니다. 이미 반영이 될 대로 전부 다 된 상태고, 거래소도 지금 살펴보게 되면 현물 이벤트 한다고 하지만 거기도 어 뭐 무료로 이렇게 뭐 봉사하거나 이제 그러진 않죠. 서버 유지비, 인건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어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다른 거래소들도 지금 현재 이벤트를 지금 현재 참여를 안 한다라는 것은 바이낸스 쪽의 거, 어, 이벤트가 짧게 끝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바이낸스 쪽으로 수급적인 부분들, 코인들 전부 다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 펌핑 시킨 다음에 어떻게 돼요? 설거지 장세였다. 다시 한번 이제 강조 드리도록 하겠고, 만약에 이벤트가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에 이제 뭐 펌핑되는 충분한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실망 매물들이 대거 쏟아지면서 가격 압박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뭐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아니죠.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만 구천 불이 이탈을 하게 된다면 충분히 어, 저점을 갱신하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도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지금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전략적인 부분들은 시시각각 어, 자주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토대로 보시는 것보다 이 아래 어, 전화번호가 있죠. 전화번호를 통해 가지고 어, 소통할 수 있는 방으로 들어오셔 가지고 어, 디테일한 어, 전략적인 부분들 잘 배우셔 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